처음 나오는 순서부터 만약 이 파워가 너무 세면은 한 일곱 개까지 나올 수도 있어요. 일곱 번째 나온 건 무효입니다. 무조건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그 숫자 인정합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추천 버튼 눌렀습니다. 네, 여섯 개인가요? 다섯 개 나왔습니다. 자, 마지막 당첨볼은 네, 딱 여섯 개 나왔습니다. 제가 이 숫자를 그대로 여기다가 적겠습니다. 와서 보십시오.
나 좀 궁금해졌어 갑자기.
나 뭐 줘요?
42?
어, 42.
어, 어 일단 하나 떨어졌다. 아, 일단.
오, 32.
야,
아, 이게 근데 될 때, 될, 되겠어. 그러니까. 그게 뭐야? 한 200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다 맞아, 이 중에서 걸리는 사람 뽑으려면?
몰려? 왜 사자로 몰렸냐고.
어, 2, 2. 됐어, 됐어.
이 중에서 제일 많이 뽑힌 사람, 제일 많이 맞춘 사람을 주는 거야? 아니면 다 맞아야 돼요?
당첨 번호입니다.
그걸 다 맞아야 되는 거야? 다 맞을 수가 있나, 근데?
안 주겠다는 얘기죠.
나중에 또 되겠네.
자, 확인하십시오, 여러분.
당연히 없지요. 당연히.
확인하십시오. 당첨 숫자는요. 42, 32, 44, 45, 2, 39입니다.
없으면 어떡해요? 당첨이 없으면?
없으면 어, 내일 오시면 돼요.
2월?
없나요?